구월 삼십일 청소년 주님은 나의 최고봉 조각가 하나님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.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. 아멘. 우리는 다듬어지지 않은 돌덩이이고 하나님은 조각가이십니다. 하나님은 그분의 거룩한 손으로 우리를 위대한 작품으로 만드십니다. 그때 칼과 끌이 우리를 아프게 하더라도 기꺼이 참아야 합니다. 그 이유는 우리가 주님의 소유물이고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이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을 통해 여러분을 다듬으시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때도 그 사람이나 다듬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사랑할 수 있나요? 대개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불평을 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다듬는 존재가 하나님이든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든 그 손길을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걸작이 될 수 없습니다. 오스왈드 챔버스의 메시지입니다. 포도주가 되려면 반드시 으깨져야 합니다. 으깨질 때 비로소 포도주가 되기 때문입니다. 성도가 된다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을 섬기는 과정에서 내 자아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완전히 으깨지는 것을 의미합니다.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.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감사하세요. 우리는 바로 코앞에 있는 것만을 보지만 그분은 여러분의 미래를 알고 계십니다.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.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빚으십니까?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누구나입니다.